진종오입니다. 이긴종오라고도 많이 불려지긴 합니다. 종종 찾아뵙겠습니다. 오래오래. 갑자기 생각한 거예요. <laughs> 자랑이요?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. <laughs> 굳이 자랑이라기보다도 그냥 올림픽 메달 좀 몇 개 땄고요. <laughs> 네, 아이고, 아이고, 큰일 났네, 이거 안 되는데. 네. 그냥 올림픽 네 번 다녀왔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네, 네, 네. 그렇다고 들었어요. 그렇게 그걸 계산하고 있지는 않았었는데 그렇게 들었고, 음, 세계 신기록도 가지고 있어요. 예. 그 많이 이렇게 좀 묻혀져 있는데 세계 신기록도 가지고 있고요. 아마 제가 은퇴할 때까지는 안 깨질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아, 이게 자꾸 컨셉이 자꾸 이게 좀 약간 이상해지는데, 예. 그냥 진짜 저는 다 메달이 소중하긴 하거든요. 소중한데 몇 개가 좀 있다 보니까 좀 그중에 뽑는다면은 런던 올림픽 때가 제일 의미 있는 것 같아요. 두 종목 다 일 등을 해가지고, 예, 의미가 좀 있습니다. 예. 최고의 한 발이요? 음, 올림픽 마지막 발인 것 같아요. 마지막 발로 승부가 나고 뭐 열 발, 스무 발, 뭐 육십 발 이렇게 쏘긴 하지만 그래도 한 발씩 다 모여서 점수가 만들어지는 거고, 그 마지막 한 발을 실수하거나 빵점 쏘는 순간 모든 꿈이 물거품이 되니까 최고의 한 발은 제 올림픽 마지막 한 발인 것 같습니다. 글쎄요, 최악의 한 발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올림, 아테네 올림픽 때 그 육 점을 쐈던 것도 저를 성장시켜줄 수 있는 그런 한 발이었고, 리우 올림픽 때도 오십 미터 종목에서
자, 대한민국 진종오 선수요.
육, 아, 이게 웬일입니까?
이게 뭡니까?
육 점 육. 아, 이거는 너무 치명적인 실수인데요. 진종오 선수 칠 위. 한 발에 의해서 진종오 선수는 탈락할 수도 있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
좀 초반엔 잘 안 풀리더라고요. 예. 그러면서 제 자신의 욕심을 다 내려놨습니다. 십 미터도 성적이 오 등인데 제가 올림픽에서 오 등입니다. 예. 근데 되게 못했다고 욕 바가지로 먹었는데, 음, 또 욕 먹을까 봐 초반에 막 욕심 부리다 보니까 아, 이제 내 마지막 올림픽이 될 수도 있는데 조금 내려놓자, 욕심을 좀 내려놓자 해서 그런 마음을 먹으니까 경기가 이제 잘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.
자, 진종오.
십 점 사 좋아요.
그렇죠.
예, 진종오.
이겁니다.
예.
이거예요, 이거.
저력이 있어요, 진종오. 진종오. 십 점 삼.
좋아요.
네. 지금 본인의 흐름이 왔어요.
그렇죠. 자, 큰 호흡도 한번 하고요.
예. 진종오 먼저 쐈습니다. 십 점 사 좋아요.
그렇죠. 가고 있습니다.
진종오 구 점 이 좋습니다.
자, 이제는 판이 바뀌었습니다.
네.
팔 등에서 육 등 되고 칠 등 되고 칠 등에서 육 등 되고 그렇게 했는데 저도 그 순간은 지금 생각하면 너무 짜릿하고 재밌는데 그, 그 당시에는 정말 죽고 싶었어요. 예, 내가 이걸 벌 받는 것도 아니고 이걸 왜. 예.
수황수한빈과 우리나라의 진종오 삼 연패에 도전하는 진종오 선수의 마지막 발. 그렇죠!
좋아요.
갔습니다!
됐습니다. 진종오 금메달.
갔어요! 삼 연패!
이게 웬일입니까?
진종오, 대한민국 진종오 드디어 해냈어요!
부모님도 엉엉 우시고, 예, 다들 많이 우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 발로 인해서 긴장이 좀 약간 풀리면서 다시 금메달을 만들어줄 수 있는 발이었기 때문에 물론 최악의 한 발이기도 하지만 저를 성장시켜줄 수 있는 감사한 한 발이기도 합니다. 네, 저희는 좀 약간 다들 그냥 매너 있게 경기를 하는 게 어릴 때부터 배워가지고 총이라는 것을 다루다 보니까 다들 사격 선수들 치고 한종 빼고는 다 착한 것 같아요.
그 한, 한두 명 때문에
<laughs> 말할 수 없죠, 누구라고는. 예. <laughs> 조심해라. <laughs> 또 매너들이 다 있다 보니까 매너 있게 다 대화를 하고, 예, 그리고 결선 경기 하기 전에 결선 경기 선수들만 모여있는 룸이 따로 있거든요. 그리고 거기서 이제 좀 농담도 좀 하고 편하게
그 결선 전에도 이렇게 대화들을 해요.
많이 합니다. 예.
어,
근데 저는 근데 보통 음악 듣고 있어요. 예.
응, 그러니까.
말 걸까 봐. 예. <laughs> 클래식 같은 거 많이 듣고 있습니다. 클래식이나 뭐 그냥 최신 가요 듣다가 몇 개 선곡해서 듣고, 예. 네, 잔잔한 거 들으면서 약간 좀 몸에 전율이 쫙 오르는 그런 리듬이 있는 음악. 그래서 약간 감각을 싹 깨워주는, 내 몸의 신경들을 살리는 그런 음악들. 예.
오, 그거 음악 선곡도 굉장히 까다로우시겠네요?
어, 그래서 듣-, 듣다가 이렇게 다 편집해가지고 저장하고 그럽니다. 예, 불법은 아니고 다 돈 내고 다운받고 있어요. 예. <laughs> 어, 사격 선수가 될 거라는 건 상상도 못했었고요. 예. 그냥 어릴 때는 그냥 비행기 조종사, 파일럿이 되는 게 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거 제가 언젠가는 진짜 기회가 되면은 그 소속사를 통해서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내서 얘기를 밝힐 건데 정정해야 됩니다. 제 저금통을 제가 뜯어서 장난감 총을 샀는데 그게 왜 어쩌다가 어머니 저금통을 또, 보통 어머니들은 저금 안 하잖아요. 애들이 저금하지. 예, 그거는 예, 제 저금통을 털어서 그 장난감 총을 사서 갖고 놀았는데 어, 어, 정말 많이 혼났어요. 예, 진짜 집에서 쫓겨날 정도로 혼났어요. 예. 그다음부터 적응 안 합니다. 예. <laughs> 예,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체험을 한번 처음 해봤고 사격이라는 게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처음에 소총을 딱 잡았을 때 한 발, 첫 번째 발, 아직도 못 잊는 게 첫 번째 발은 그 미스를 해서 오발을 하고 표적지에도 못 맞추고요. 권총 한번 잡아봐라. 그래서 권총을 잡았는데 권총은 표적지에 다 맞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너 권총해라. 그래서 권총이 시작, 권총 선수로 시작됐습니다. 아버지가 반대가 많이 심하셨었어요. 어, 엄격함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나 봐요. 그래서 처음에 국가대표가 됐을 때 아버지께서 많이 바뀌셨어요. 확 바뀌시고 올림픽 가서 메달 땄을 때는 더 바뀌셨고 음, 내가 시켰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처음에 반대를 많이 하셨는데 예, 아버님께서 방송에 나가서 우리 아들 사격 내가 시키길 잘했다고 그렇게 <laughs> 말씀하시긴 하는데 아버님께서 반대가 심하셨지만 그만큼 아버님의 그런 생각이 아니었다면은 지금의 진종오는 없지 않았을까요? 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글쎄요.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잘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그냥 경력이 짧지만 대표가 됐고, 근데 그렇게 처음부터 막 일 등하고 그런 건 아니고, 저도 첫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거의 뭐 꼴등에 가까운 성적도 냈었고, 그래서 음, 두각을 나타냈다기보다는 조금 노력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저는 노력형인 것 같습니다. 예.
주변에서는 안 그러죠?
네, 재수없다고 많이 하시는데, 아, 이거 안 되나요? <laughs> 네, 그냥 총 쏘는 게 너무 좋고 나만의 딱 정립돼 있는 게 있다 보니까, 음, 그리고 몰래 훈-, 훈련하는 거 좋아하고요. 남들 안 볼 때. 예. 집중도 잘 되고 하니까. 근데 요즘엔 다들 밤에 몰래 훈련하더라고요. 예.
아, 그래요?
예. 처음에는 일 점 오, 일 점 오였었는데 한때 잠깐 게임에 빠져서 감자라는 별명 많이 썼습니다. 예. 원래 강원도는 옥수수가 유명한데 왜 감자라는지 모르겠어요. 예. 그쪽 게임 채널에서 나와달라고 해서 해설자로 나가서 관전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뭐 바이크 같은 경우도 다치면 안 되니까 집중을 엄청 해야 되잖아요. 낚시 같은 경우는 오늘의 날씨, 오늘의 물 색깔, 바람은 어디서 불며 분석하면서 집중하게 되는 거고, 그렇게 갖다 붙이면 됩니다. 예. <laughs>